안녕하세요. 저는 제임스 목사입니다. In today's episode, we're going to talk about having a proper perspective when it comes to the mission of making disciples to the ends of the earth. As I walk around Korea, it is not difficult to understand that I am a foreigner here. I don't look the same, and even though I'm trying, I don't talk the same. And even though it is hard for me some days, I am thankful for the perspective that it gives me. Because of the reality that I'm a visitor here, it continually reminds me of my purpose for being in Korea: to be a missionary, to make disciples, and to plant churches. But guess what? The same is true for you. For those of us who follow Jesus, we are merely visitors here. We are kingdom citizens. And that should give us a different perspective on the way we live our lives. So let's discuss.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만으로 24살입니다.
<laughs> 그러면 만 말고 실제로는?
<laughs> 만으로 26살.
아, 그래요? 26. 네.
네, 저도 26살이고요. 이제 막 대학교 졸업하고.
그럴 리가.
네, 그렇게도 많이 안 보세요.
<laughs> 아, 진짜 26이에요?
네, 26.
아, 그렇구나.
친구예요, 친구.
연세가 어떻게.
네, 저 26이고 싶은 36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36.
그렇군요. 마음이 편해지네요.
네.
제가 제일 나이가 많네요.
아, 예.
21편 여행자로 살아라. 자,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한 분씩 좀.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페이스북에서 기독교 다모여라는 크리스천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는 전병준이라고 합니다.
기독교 다모요?
네.
아, 그 맨날 제 페이스북에 기독교 다모요 뭐 이거 뜨던데 그분이시군요.
아, 예.
<laughs>
<laughs> 전
유명한.
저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영향력이 엄청 있는 것 같아요. 기독교 다묘.
제가 미디어를 전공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효과적으로 더 할 수 있을까 하는 걸 고민하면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와, 전공자시네요.
네. 우리 100년 전까지만 해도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들어오기까지 수개월 동안 이렇게 노젓고 오시면서 많이 순교하시기도 하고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복음이 담긴 영상을 인터넷에 딱 올리면은 실시간으로 지구 반대편에서도 받아볼 수 있다라는 것이, 예, 좀 기독교적인 가치관과 좀 반대되는 그런 미디어들이 되게 난무하는 이 시대 가운데서 제가 페이스북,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SNS를 통해서 복음이 담긴 메시지들이 선한 영향력으로 빛으로나마 이렇게 좀 퍼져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몇 초 만에 볼 수 있죠.
네.
맞아요.
미디어 자체는 선한 것도 악한 것도 아니죠.
예.
그거를 사용하는 사람이 선한 사람이 있고 악한 사람이 있고, 그걸 사용하는 사람이 사탄의 세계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고 천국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고, 그게 다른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택민 형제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저는 3927이라는 자그마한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3927은 구약 39권, 신약 27권에서 성경을 의미하고 있고요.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네이밍한 제품들을 이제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회사 이름 자체가 성경이군요.
네.
어떤 회사, 뭐 그 3927에 대한 철학 조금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처음 시작하게 된 것은 친구들과 단기 프로젝트로 이제 시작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성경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알릴 수 있을까, 그냥 편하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생각하다가 성경을 읽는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자 해서 단기적으로 했는데 그것을 구매해 주신 분들도 너무 피드백이 감사했고, 그것을 받으신 분들이 자신이 묵상하시던 말씀을 받기도 하고 혹은 자기가 꼭 필요했던 말씀들을 받기도 해서 아, 이게 그러면 그냥 단기 프로젝트가 아니라 계속해서 흘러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동역자를 놓고 기도하는 중에 이렇게 하게 되신 분들이 생겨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주문하신 분이 자기가 묵상하던 말씀을 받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희 제품은 이제 성경 66권의 네이밍 디자인 중 하나가 랜덤 형태로 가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랜덤 발송 시스템인데요.
아, 그러니까 자기가 창세기 보내주세요 그런 게 아니군요.
<laughs> 네, 그렇죠.
그냥 보내주세요 그러면 66권 성경 중에 하나가 이제 배송이 되는군요.
네, 그래서 그 성경과 동일한 이제 말씀 카드가 함께 가서 이제 그 성경을 받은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자는 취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약간 송구영신 예배 때 이렇게 말씀, 아, 그렇군요.
네, 말씀 카드 뽑기 같은 느낌으로.
캘리그래퍼.
네.
캘리그래퍼가 뭡니까?
붓펜이나 붓으로 이렇게 글씨를 쓰는 거를 캘리그라피라고 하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타이포그래피가 많다 보니까 캘리그라피는 손글씨를 이제 캘리그라피라고 지칭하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네.
그래요. 그럼 본인이 지금 나누고 있는 그 방법은 뭐예요?
페이스북 페이지에 한성우 캘리라고 있고요. 인스타그램에 또 제 소셜 계정이 있는데 거기에 매일같이 제가 본 말씀, 묵상한 내용이나 아니면은 좋은 내용들의 글귀 같은 거나 찬양 가사들 같은 것을 매일같이 이제 업데이트해서 주위 분들과 많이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오늘 주제가 여행자로 살아라 이거예요. 근데 이 주제가 어디서 나왔냐면요, 창세기 47장에서요. 그 요셉의 가족들이 나중에 이집트로 이렇게 와가지고 가뭄 때문에 와가지고 바로 왕한테 이제 인사하러 온 요 장면에서 이제 요 제목을 잡았어요. 함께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창세기 47장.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자, 지금 먹을 게 없어가지고 왕 앞에, 이집트라는 대국의 왕 앞에 왔잖아요.
네.
근데 왕을 굶어 죽게 생긴 그지 같은 사람이 축복하는 장면이에요. 뭔가가 있어요, 이 사람. 아쉬운 소리 하러 왔잖아요. 얻어먹으러 왔다고요. 근데 이 사람이 축복하는 거예요, 왕을. 왕이 이 사람을 축복하면은 이해가 가요. 근데 야곱이 왕을 축복해요. 이집트 왕을. 왕이 물어봐요. 이 사람 뭔가 있어. 왕이 물어봐요. 그거를 택민 대표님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연세가 얼마뇨?
네, 몇 살이니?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네, 바로 왕이 파라오가 야곱한테요. 몇 살이니? 이걸 물어봐요. 우리 처음에 모였을 때 제가 나이 딱 물어보고 서열 잡았잖아요. <laughs> 내가 제일 형이구나. 그러면서 이따가 카메라 꺼지면 내가 말 놓게 이런 분위기를 만들잖아요. 이게 동양적인 문화거든요. 우리는 나이로 서열을 딱 잡거든요. 왕이 야곱의 나이를 물어봐요. 근데 여기에 대한 야곱의 대답이요, 약간 코미디 같아요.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지금 야곱이 130살입니다 이러면 끝날 것을 가지고요, 지구 방문 중인 세월이 130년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야곱의 컨셉이에요. 야곱의 생각이에요. 나는 이 지구에 방문 중이다. 나는 훨씬 큰 나라, 더 넓은 세계에 속해 있다. 난 하나님께 속해 있다. 근데 그 앞에서는 130년, 130년 이 방문객으로서 내가 사는 거에 별거 아니다. 그러면서 바로 왕을 축복하는 거예요.
In Genesis 47:9, we read that while in the presence of Pharaoh, he is asked a simple question: how old are you? And his answer is profound. He says, the years of my sojourn are 130. So what he was literally saying was, I have been visiting here for 130 years. Jacob had an eternal perspective, and I believe it changed the way he lived. In the same way, we have to understand that God has given us time on this earth for the sole purpose of helping to complete the mission and to give Him glory as we do so.
So what does that look like in your life? What are the things that distract you from having an eternal perspective? And what keeps you from devoting yourself to the mission that Jesus gave us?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시간은 잠깐이고 그리고 천국에서 영원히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살게 될 거잖아요. 근데 그런 관점을 우리 사역 속에서 이렇게 잠깐씩 잊어먹게 하는 그런 장벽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으셨는지 혹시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 이 일 시작하려고 했을 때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캘리그라피로 이제 뭐 주님 말씀도 전하고 뭐 이런 걸 해보겠다 했을 때 와이프가 엄청 반대했어요. 뭐 오빠가 이 일을 해가지고 우리 먹여 살릴 수 있냐, 그거 해가지고 심지어는 저 아는 지인은 저한테 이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거 글씨 몇 번 쓴다고 해가지고 네가 뭐 부양할 수 있는 가족들 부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돈이 되는 거냐, 그거 한다고 해서 네 인생에 뭐 달라지는 게 있냐, 이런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한테 계속 이제 좀 다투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 좀 있었어요. 한 2, 3주 정도? 그런 부분이 한순간에 어떻게 이렇게 해결되는 시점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유명한 분이 제 캘리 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막 댓글을 달고 막 그런 걸 와이프가 보고 그 사람들이 막 이렇게 인정해주는 어떤 말을 막 쓴 걸 보니까 와이프가 어느 날부턴가 이제 우리 오빠가 <laughs> 뭐 좀 하나? <laughs> 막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한성욱 이름을 딱 쳤더니 검색어 제가 먼저 뜨는 거예요. 한성욱 캘리 이렇게 딱 뜨니까 와이프가 딱 네, 오늘 안 될지도 몰라요.
오, 해봅시다, 우리. 찾아.
왜냐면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네, 그때 아마 제가 한성욱 캘리 계속 썼을지도 몰라요.
네이버 검색창에. 어디 봐요.
한성우 켈리가 1위예요.
예.
진짜네.
위대한 탄생보다 위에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저 그래요.
와,
<laughs> 네, 그래가 이걸 보고 와이프가 막 되게 기뻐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마찰이 있었을 때 꼭 어떤 지식적인 부분이나 어떤 그런 부분으로 사람을 이기려고 했다면 아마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 좀 기다리고 인내했더니 와이프가 이런 것을 보면서 또 그런 마음이 변하게 되고 이젠 지지자로 이제 변했거든요.
그렇군요. 안 그래도 캘리그라퍼로 어떻게 먹고 사는지 궁금했었는데.
네.
<laughs>
<laughs> 너무 많은 캘리그라퍼들이 많다 보니까 똑같은 것을 하게 되면 경쟁성이 없더라고요.
없죠.
그래서 저는 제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부분은 많은 대다수의 캘리그라퍼들이 하지 않는 그 틈새는 어디일까를 찾아보고 있고, 그래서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아이템 이런 것을 만들어 보려고 지금 계획 구상 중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시군요. 곧 탄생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몇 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네. 두 분은 어떠세요? 어떤 장벽이 있으셨나요?
지금까지는 사실 저희들이 사업을 시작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왜 꼭 기독교만 보냐, 그러니까 기독교 그렇게 해서 성공하겠냐 그러는데 저희 모인 사람들 그리고 저희들의 가치가 그것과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은 그냥 사업대로, 뭐 사역은 사역대로 이렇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좀 성경이라는 컨텐츠, 성경이라는 가치를 전면에 내세우면서도 저희들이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고 싶은 3927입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병준 형제는 어때요?
네, 저는 사실 천국, 하나님의 나라 이런 것들이 물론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또 경험하고 또 느낄 수 있는 거지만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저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제가 느낄 수 있고 보고 하는 것들이 눈앞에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둘러싸여서 지금 당장에 <laughs> 급한 것부터 막 하게 되고, 뭐 학생 때는 과제나 시험이나 이런 거 준비하느라고 말씀 잘 못 보고 이런, 그러니까 마치 제가 시간에 머리끄댕이 잡혀서 이렇게 막 끌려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제가 시간을 주관하고 이렇게 계획적으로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사실 이랬어요. 처음에 제가 하나님 만났을 때 기도했던 게 되게 마음이 뜨거운 거예요. 마음이 너무 뜨거워서 하나님 저 정말 나중에 <laughs> 사도 바울처럼 써주세요 막 이런 기도 많이 했거든요. 진짜 엄청 큰 결단을 하게 하시고 큰 결정을 제가 하게 하시고 <laughs> 그것들을 잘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제가 삶을 살아가면서 보니까 정작 작고 사소한 것조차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하는 모습을 봤어요. 아침에 출근길에 말씀을 좀 볼까 아니면 좀 인터넷을 좀 볼까 하면은 <laughs> 사실 말씀을 봐야 되는데 말씀도 잘 안 보고 이렇게 작은 것들, 사소한 것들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내어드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큰 결단을 하고 결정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을 했던 건 봄에 씨를 뿌리고 또 물을 주고 잘 가꾸고 또 거름도 주고 하면서 나중에 가을이 되면 나도 모르는 새 이렇게 열매가 맺어지는 건데 그 작은 것들을 꾸준히 꾸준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진짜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다시 돌아봤을 때 내가 이렇게 많이 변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에 뭐 급한 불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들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Living our lives as visitors and having an eternal perspective will keep our minds focused on the mission. At the same time, it helps us to understand the urgency and intentionality of our task. I am reminded of James chapter 4, verse 14, when the author tells us that our life is but a vapor that appears for a little time and then vanishes away.
None of us know how long God will grant us on this earth. And that understanding and reality should inspire us to make every day count for the Lord. Why would we ever waste our time on anything else or be distracted by anything else? And while no one gets this perfect, it should be our daily goal to make Jesus' mission our priority. We need to live with the same kind of urgency and intentionality that Jesus had while he was on the earth. And when we do that, I have no doubt we will do our part in accomplishing his mission.
세상에서 순례자로 산다라는 이 믿음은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의도적이라는 거예요. 파리에 가면은 에펠탑 앞에서 사진 찍고 오고 싶잖아요. 그리고 한국에 누가 여행을 오면은요, 한강은 보고 가야 되잖아요. 그런 의도가 있다고요. 그런 의도성 자체가요, 세상을 살아가는 자세를 다르게 만들어요. 세상을 살 때 나는 어떤 최고의 가치를 추구할지, 그 가치, 어떤 가치를 추구할지 의도성이 있어요. 또 하나는요, 여행을 어디를 갔을 때는 시간을 아껴 쓴다고요. 여행을 뭐 보름을 갔어요? 그럼 그 보름을 어떤 식으로 써야 될지 생각해보고 시간을 아껴 쓰잖아요. 시간을 쪼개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막 어디 보고 오고 뭐 사진 찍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우리가 여행객으로 있다라는 생각 자체가 우리한테 세월을 아끼게 할 거라는 거죠. 시간을 쪼개서 더 가치 있는 일에 계속 시간을 아껴서 쓰는 거예요. 또 하나는 여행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매사에 조심스럽고 겸손해져요. 어떤 일을 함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잠깐 방문하러 왔는데 현지인과 막 대판 싸우거나 이러지 않는다고요. 여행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대만에 갔어요. 근데 대만 현지인과 조금 뭐 마찰이 있었다고 해서 현지인 막 멱살 붙들고 안 싸워요. 한국 돌아가면 그만이지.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그래서 어떤 상황을 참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고 또 겸손한 자세를 가질 수 있어요. 이제 이런 특징들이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여행을 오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만의 현지인들이랑은 안 싸우지만 이제 만약에 같이 간 여행객들이랑은 또 만날 거니기 때문에 그쵸, 그분들과의 관계는 잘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천국이라는 곳에서 평생을 같이 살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여행객으로 왔지만도 그분들과의 관계 그리고 그분들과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게 되는 것 같아요. 평생을 100년 이상.
네, 영생을 같이 살 지체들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잘 말씀해 주셨어요.
여행을 가면 시간을 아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캘리를 시작하게 된 이유도 아마 그런 이유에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냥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었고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고 했었는데 저는 그냥 하루하루 그냥 버티기만 하면 되는 삶을 살았고 그냥 오너한테 잘 보이면 되었고 찍히지만 않으면 <laughs> 되던 그런 직장 생활? 저도 그냥 루즈해지고 너무 이제 발전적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럼 시간이 너무 아깝죠.
네, 너무 아깝고 이 캘리로 전향했을 때 들었던 생각은 정말로 이 일에 내가 정말 포부를 갖고 이 일에 뜻을 갖고 일하면은 심지어 뭐 새벽에 잠을 못 자고 작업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너무 저에게 너무 재밌고 신나는 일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아까 우리 택민 대표 얘기했듯이 가까운 사람에게 시간을 많이 못 주고 함부로 대하게 되고 그런 건 저는 가족이 있다 보니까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가족들과 있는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본인이 가족들을 다 기도와 말씀으로 양육해야 되는 그 책임이 있는 영적 가장의 자리에 있는데.
네. 네, 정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가족들하고 볼 시간이 너무 없는 거죠. 제가 집에 들어가면 아이들은 다 자고 있고 주말에야 겨우겨우 아이들과 이제 앉아서 얘기할 수 있고 놀 수 있는 시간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부분도 저에게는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여러 가지 생각을 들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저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왔다 가셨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목적을 가지고 온 게 아니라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곳에 태어나서 <laughs> 목적 부여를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예수님처럼 제가 만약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가면은 내가 분명하게 뭐를 해야 될지를 제가 뚜렷하게 알고 그거를 할 텐데, 지금 당장 이거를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뚜렷한 인식을 어떻게 하면은 좀 이렇게 찾을 수 있을까?
그렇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이 땅에 우리가 순례자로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했을 때, 그렇다면 그 목적 발견은 어떻게 하냐? 혹시 이 질문에 대해서 두 분 이렇게 대답해 주실 만한 게 떠오르시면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사실 저희가 그저 예수님처럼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딱 왔다는 그게 확실하면 살기 쉽다고 표현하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확실한 것 같은데 우리는 좀 부딪혀보는 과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넘어져 보기도 하고 부딪혀보기도 하고 그런 과정 가운데 발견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지 않을까요?
부딪혀본다. 뭘 부딪혀보는 거죠?
뭐 내가 조금의 뭐 기회들이나 혹은 재밌는 것들을 발견한다면 그것들을 해보고 기회를 삼아보고 했을 때 네. <laughs> 되게, 네.
목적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면 되나요?
그러기엔 내가 너무 나이가 많아.
60세가 됐네? 다른 거를 도전하기엔 너무 나이가 먹었어. 뭐 이런 건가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말해야 돼 이거? 아, 지금 질문한 거에 대해서 지금 잠깐 생각이 났는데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부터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고 태어났긴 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엄마가 놀고 있는데 엄마가 저한테 심부름 갔다 오라고 돈을 주는 거죠. 이 10,000원을 줄 테니까 어디 가서 무엇을 사와. 태어날 때 뭘 사올 거라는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엄마가 너한테 뭐 병준아 오늘 뭐 어디 가서 뭘 사와라. 근데 가다가 내가 먹고 싶은 과자가 있다고 해서 과자를 사 먹고 내가 사고 싶은 신발이 있다고 해서 신발 사진 않잖아요. 엄마의 심부름이 있으니까 그것을 엄마의 심부름을 목적으로 이루려고 가는 그런 우리가 발걸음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사명과 목표가 처음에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었던 예수님과 달리 우리가 이 땅에 왔지만 어쨌든 부여받았다는 표현이 맞잖아요. 어쨌든 그 부여받은 그 명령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추구하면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성우 형제의 말 속에 등장하는 엄마의 심부름, 그건 뭘 비유하는 건가요?
예수님의 명령이겠죠. 뭐 가서 제자를 삼으라. 뭐 네, 네, 그렇죠.
예수님의 명령들?
그런 것들을 지키며 살아가라. 그것을 네, 명령이라. 엄마의 심부름이라.
그러면 그거를 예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시간과 돈을 그 명령 수행하는 데 말고 다른 데 쓰고 싶을 때 잠깐씩 멈추고 그 명령을 수행하는 데 계속 이제 사용하는 거군요, 인생을.
네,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뭐 솔직히, 네, 뭐 솔직히 살다 보면은 뭐 항상 바른 길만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스토리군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넘어질 때도 있고 쓰러질 때도 있고, 그래서 한 번씩 뭐 그렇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지만 그래도 다시 일어서서 또 방향을 갖고 나아갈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한두 번 넘어지는 게 아니죠. 매일, 매일.
매일 그거 사기 전까지 넘어질걸요 아마.
들어보시니까 어때요? 대답이 되시나요?
네, 마치 낯선 땅에 딱 처음 발을 디뎠을 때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목적을 찾지를 못할 거 아니에요. 근데 누군가가 나한테 그 목적이 뭔지를 알려주면 내가 그 목적대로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그 목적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목적을 알려주기 위함이었고, 또 그것들이 이렇게 이어져 내려오면서 내가 지금 살아가는 목적도 찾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아까 질문하셨을 때 사실 그 질문 속에 대답, 지금 두 분이 이야기하신 대답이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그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이 있으셨는데 나는 없이 태어났지 않냐.
네.
그러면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걸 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목적 따라가면 되는 거죠, 뭐.
맞네요, 진짜.
자, 오늘 이렇게 여행자로 살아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요, 대화를 나눠봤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사는 시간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인식만 한다고 해도요, 제자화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자세가 달라질 거예요. 세상에 살면서 이 한정적인 시간을 살면서 한정적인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가치 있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그게 제자화 아니냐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셨던 그 일, 그 제자화가 가장 가치 있는 일 아니냐. 나는 켈리를 통해서, 나는 사업을 통해서, 그리고 나는 미디어를 통해서 그 일을 하겠다. 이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니까. 그리고 내가 그렇게 남들이 볼 때 위험천만해 보이고 남들이 볼 때 먹고 살기 힘들어 보이는 그 일을 그렇게 열정적으로 밤잠 설쳐가면서 버스에서 쪽잠 자가면서 하는 이유가 뭐냐? 이게 천국의 영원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나의 천국 시민권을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하고 제일 가치 있으니까 라는 대화를 오늘 나누었어요. 이제 이 대화를 가지고 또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셔서 각각의 영역에서요, 더욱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 사역의 현장들을요, 계속 페이스북을 통해서 제가 함께 지켜보고 중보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대화 나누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제가 인사드리고 일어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rough this program, we have discussed the value and significance of having the proper perspective when it comes to living this life and making disciples. As followers of Jesus, we are all missionaries to the people and world around us. Whether you travel far overseas or if you stay in your hometown, we all have the responsibility of sharing and living out the gospel. That is the purpose of our visit. Well, today is my last day with you, and I want to leave you with this advice. Pray that God would give you an eternal perspective and an eternal mindset. Pray that God would open your eyes to the people around you. And with that new perspective, I charge you to live your life with intentionality. Live your life as a disciple maker. So, for one last time, until the day that each of you, the next generation, becomes true disciples of Jesus, let's run together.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도 알게 되었고, 또 그렇게 저는 일단 하고 있는 일과는 또 다른 방향에서 또 이 일을 방향을 갖고 나가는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하다 보니까 또 도움도 받게 되었고 또 힘도 얻게 되었고 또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목사님께서 내려주신 이야기들, 그리고 가치적인 삶을 사는 것, 그리고 의도를 갖고 이 땅 가운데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듣고 많은 인사이트와 더 3927에 녹여내면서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로 보냄을 받았는데 뭐 일본 대사가 우리나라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해놓고 일본을 보지 나를 보지 말고 일본을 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대사로 이렇게 부름을 받았으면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고 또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증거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세 사람이 사람들에게 걸베이 3인방 이렇게 알려져 있더라고요.
거지 같은 인생 속에서도 우리는 뭔가 꽃을 발견할 수 있다 이건 거예요.
그 아이들이 바라보는 시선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함께하는 사람.
우리 마음에 역사되어지는 어떤 감정의 선을 따라 특정한 자리로 이렇게 좀 내몰렸다 해야 되나?
나도 좀 아침에 좀 기도하면서 좀 성경 좀 읽으면서 말씀 준비하고 싶단 말이에요.
고상하게. 내가 뭐 나는 좋은 거 먹고 너희는 고구마 좀 내가 나쁜 놈이지만 똑같이 먹잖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놓여지는 그 삶은 초라하고 비참한.
그들 자리에 가서 그냥 함께 부대끼는 거예요. 울면 같이 울고, 좋으면 같이 웃고, 욕 나오면 같이 욕하고.